반갑습니다. 메이플 잉글리시의 번개콩입니다. 2022년 수능 영어 대비 EBS 수능 특강 파트 2 22강 스포츠, 레저, 취미, 여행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수업 진행에 앞서서 수업 진행이 다소 빠를 수가 있으니 영상 밑에 더보기 버튼을 누르셔서 미리 업로드 시켜놓은 한 줄 해석을 읽어보시고 같이 수업을 하시면 더 효율적으로 이해가 가능할 거라 생각됩니다. 아, 말꼬인다. <laughs> 자, 그리고 복습을 위해서 3종 무료 워크북 세트하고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신 분석 노트도 구매가 가능한 링크를 함께 올려놓겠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소재는 팀의 성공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화합, cohesion이죠. 혹은 뭐 harmony. Harmony that plays an important role in team success라는 소재 시작하겠습니다. 자, probably 아마도, 이것도 줄 하나 이렇게 다 꺼놓는 게 좋을 것 같아, 맞죠? 자, 아마도 more of us, 모든 우리들은 자, at one time or another time이죠. 자, 아마 한 번 혹은 다른 시절에, 자, 하면은 실제 주어는 얘예요. 그래서 all of us니까 have. 자, have experienced 해석상 뭐뭐 한 적이 있다의 현재 완료 경험으로 잡았어요. 그러면은 경험한 적이 있다. 자, 무언가 특별한 것을. 자, 그래서 thing로 끝날 때 special이 뒤에서 수식하는 거. 왜 그러냐면서 something이라는 것이 아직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구연화시켜서 앞에다 형용사를 걸지 않고 뒤에다 겁니다. 자, 무언가 특별한 것을. 자, about 그룹에 대해서. 자, to which 여기 어법 주의하고, 자, we belonged to it이 앞으로 나갔다. 이렇게 나가는. 자, 그 다음. 자, whether A or B. 여기서 A이든 B이든 양보의 부사절. 자, 그래서 it was a fish and game society. 뭐 낚시 사냥에서 society 사회라고 이상하면 하니까 사회라고 하면은 모임이던 혹은 배드민턴 클럽이던 혹은 치어리딩 팀이던 약간 좀 양보의 느낌으로 상관없이, 자, 우리는 felt 느껴요. attraction 끌려가니까 약간 뭐 매력을 느낀다는 죠. 자, to other members 다른 멤버에게, 우리 멤버 회원들. 자, 그리고 가치를 여기는데 우리의 멤버십 뭐 회원권 지위를. 자, 그다음 여기 어법 뭐 간만에 좀 중요한 게 나왔죠. 자, had가 앞으로 나와서 주어 동사 도치시켰는데 뒤에 보면 조동사 have pp가 보인다. 그러면 if절 생략. 그래서 만약에 if 생략하고 도치시켰어요. 자, 그래서 가정법 과거 완료죠. had pp. 만약에 우리의 그룹이 had 대과거 플러스 수동 그러면은 비난받은 적이 있거나 otherwise 뭐 비난이 안 받았다면은 if not의 뜻이에요. 자, come under attack 그러면은 공격을 받은 적이 있다면은 이러면 뭐 네가 우리 새끼를 건드려 이렇게 되는 거죠. 뭐 우리는 would have pp. 자, 아마도 would have feel obliged 그러면은 뭐뭐 하도록 강요될게 약간 더 느낌을 받는단 말이죠. 자, to come to its defense. its란 말은 우리가 속해 있는 곳에 방어를 하도록. 그래서 to come이 좀 어렵게 썼는데 obliged to 이게 숙어야 라고 외우라는데 앞에 나오는 obliged라는 형용사의 과거분사를 to come이 수식해주는 구조입니다. 사실상 to부정사의 형용사 수식이 부사용법이에요. 자, 그러면 how에 걸리죠. 그래서 부사의 네 가지 카테고리 중. 아, 이거 부사의 네 가지 시간 when, 장소 where, 그리고 방법 how, 그리고 why, 이유, 이 네 가지 카테고리 모든 부사가 속해 있습니다. 우리가 ly는 어디 속해 있느냐? how에 속해 있죠, 맞죠? 자, 마찬가지로 obliged는 어떻게 느껴지는데 하면은 to command its defense로 느껴지지롱 이렇게. 자, 어떻게 하면은 결국 그래서 약간 좀 결과의 부사절 느낌으로 갔죠. 자, 그것에 방어를 하도록 느껴지게 된다. 자, indeed 정말로 자, in the very 강조용법이죠. 바로 그 행동인데 of defending our group. 제가 또 다시 읽어보니까 defending 여기도 추론으로 충분히 문제를 낼 수 있을 것 같아서 defending 요것도 네모칸 이렇게 해놔야지. 자, 바로 그 행동인데 방어하는 이러한 속에서 행동 속에서 우리의 느낌들인데 저 unity 중요 단어죠. 그래서 일체감이라 자 esprit de corps 모르겠어요. 뭐 단결심이래. 뭐 이런 거 써놨어 맞죠? 자, 그러면은 cooperation 정도 써놓으면 되지. 그러면 일체감이나 혹은 단결심의 느낌들이 주어였고요. 아마도 in all likelihood는 여기서 모두 그럴 것 같다니까 거의 뭐 10중 8구로. 자, 하면은 have been intensified 강화되어지겠죠. 네가 내 새끼 건드렸어. 다 가자 이렇게 맞죠. 자, 여기서 답은 여기서 in contrast 들어가는데 자, 하면 다른 그룹이에요. 그래서 살짝 올라가서 보면은 여기 자, our group 내 새끼들, 그다음 other group 다른 새끼들. 자, 그래서 대조로 구조로 가서 순서를 쉽게 찾을 수가 있었다 여기서. 자, 다른 그룹들은 자면 특징화 되어지는데 by looser이겠죠. 아까 전에는 그래서 뭐 일체감 이런 걸 느꼈죠. 근데 여기서는 더 느슨한 유대관계를. 자, 그래서 설명은 더 들어가서 그 멤버들은 다른 멤버예요. 맞죠? 다른 그룹 멤버들은 오직 자면 weakly 약하게 attracted 되어지는 수동태 끌려가는데 서로 서로. 자, 그리고 would make에서 little도 중요해야 되겠죠. 그래서 부정어 거의 노력을 하지 않는데 방어하기 위해. 자, in the integrity 하면은 온전함을 그 그룹에. 뭐 다른 그룹이 망하든 말든 나랑 상관없단다. 이렇게 한다는 거죠. 자, 그다음 이때 강조 구조로 가요. 이렇게. 자, it is this central feature of groups. 자, 이것은 바로 이 중심적인 그룹의 특징인데, 즉, 컴마 잡고, 저 cohesion, 화합이에요. 자, 그다음 that은 뭐 화합으로 잡는 게 해석이 더 좋습니다. 그래서 feature보다는. 자, 이 화합이라는 것은 is generally 일반적으로 assumed 여겨지는데 코치들에 의해서. 자, 여기서는 마찬가지로 assume to be야, assume to be 뭐 이거 숙어야 이렇게 하는데 아니죠. assumed라는 또 과거분사의 형용사를 to 플러스 동사 원형의 to부정사가 수식해 주는 거죠. 자, 뭐 어떻게 여겨지는데 하면 어떻게 to be an important requirement로서 여겨진다. 똑같이 how에 걸리고 있죠, 맞죠? 자, 그러면 중요한 요구 사항으로서 여겨진다. 자, for team의 success, 성공을 위해서 팀끼리 단합이 잘 돼야지 같이 힘을 으쌰 으쌰해서 이길 거 아니에요, 맞죠? 그러니까 중요하게 여겨진다는 거죠. 자, 그러면 to be sure, 확실하게 되기 위해. 자, 코치들은 not alone, 혼자가 아니에요. 자, 이러한 가정이란 말은 자, 이렇게 보다 이런 화합이 팀 스포츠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코치들만 그런 게 아니라 다 다른 분야에서도 마찬가지다. 그래서 쉬운. 자, 이때 가조 진줄 알았다. 이때 강조구조도 좀 설명을 하고 싶은데 설명하자면 또 1분이 날아가기 때문에 우리 귀중한 시간 아끼기 위해서 그냥 지문에 충실하겠습니다.
자, 팀 성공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화합. 그래서 harmony that plays an important role in team sports. 아, 지금 자다가 새벽에 일어나고 지금 6시인데 아, 아직까지 머리가 덜 들어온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1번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 2번에서 다시 공부를 같이 하겠습니다. 자, 2번 메뉴가 한 가지밖에 없는 식당. Restaurant with only one menu라는 소재 한번 보겠습니다. 자, 몇 년 전에 at 어디에서 캔사스 주립대학에서 나는 gave a lecture 강연을 하고 있었어요. only에서 about, 그러면 fast, 그러면 빠르고 간결한 결정을 만드는 과정에 대해서. 자, 그래서 빠르고 간결한 요게 핵심 소재죠. 자, 그러면 활기찬 토론 후에 자, 나의 친절한 쇼 주최자겠죠, 그렇죠? 토론회. 자, invite out인데 invite me out. 약간 좀 이어 동사 중간에 대명사 삽입 느낌. 자, 저녁을 위해서. 자, he가 말하는 것은 아까 호스트겠죠. 이 debate 주최자는 did not say 말하지 않았어요. Where는 뭐야? Where to go죠. Where we are going 뭐 이런 거. 자, the ride는 여기서 또 추측으로 가야 돼. 초대했잖아, 맞죠? 저녁 식사에 초대했다는 말을 일단 밥 먹으러 가야 되니까 the ride 잡고요. 자, 길고 너무나 길었어, 내가 생각하기엔. 장난 하나 맞죠? 자, 나는 추측했는데 that 전체가 목적으로 들어갔어요. 자, 그가, 자, 하면 주최자가 자, was taking 데려가고 있다고 나를 to 특별한 식당으로. 자, 아마도 with Michelin star or two. 미슐랭이죠. 미슐랭 가이드 별. 미슐랭의 별이라고 하는데 이거 뭐 프랑스 타이어 제조 회사예요. 얘들이 상업적으로 지네가 제공했던 지도에다가 뭐 식당에다 별 매겨놓고 아 이거 진짜 맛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게 성공을 해버리는 바람에 이거 뭐 대표적으로 가장 요리 잘하는 사람이 미슐랭 스타들이 돼버렸죠, 맞죠? 자, 여튼 의미 없습니다. 자, 하지만 캔사스에 없는가 봐요, 미슐랭 스타가. 자, 정말로 자, 우리는 headed, 그래서 headed 향했는데 향해졌다 수동으로 갔네요. 자, 매우 특별한 식당에. 자, albeit 하면은 비록, although, though, even though, even if 비슷하죠. 자, 그러면 다른 종류의 식당이었지만, 자, 여기서는 뭐냐면 딱히 힌트로 찾아가기보다는 약간 이미지, 이미지 맞죠? 이미지 심상으로 찾아갖고 답을 순서로 찾는 게 훨씬 더 쉽습니다, 얘는. 자, The Brookville Hotel은 자, be packed with, 그래서 수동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사람인데. 자, 이걸 갈망하는데 dine 식사하는 것을. 자, 그리고 내가 앉았을 때, 그리고 looked 봤을 때 메뉴를 나는 알았어요. 자, 그러면 알다 뒤에 간접의문문 어순으로 why 주어 동사. 왜 그 쇼 호스트가, 아, 쇼란다. 계속 쇼래. <laughs> Debate host가 자, had taken에서 시제주의 이전에 데리고 왔는지 나를. 그러면 내가 여기서 식당에 앉았을 때 출발할 때 여기니까 이전에 왜 이때 이 새끼 왜 데리고 왔어 여기. 그렇죠? 자, there was nothing. 아무것도 없었어요. 자, 그래서 there 유도부사고 실제 주어 단수. 그 다음 to choose from에서 형용사 용법으로 갔죠. 그냥 to choose 해야 되는데 from 왜 붙여? 아직까지 메뉴 안 정했죠 원래. 이런 식으로 옵션이 열려있을 때 전치사를 잘 살린다 그랬어요.
자, 그 메뉴는 리스트 나열되어 있었는데 정확하게 하나의 아이템으로. 즉, 자, 똑같은 것인데 매일. 자, half skillet 하면은 프라이팬이에요. 그러면 반쯤 프라이팬으로 된 프라이드 치킨. 그리고 with 뭐랑 mashed potato와 자, creamy 스타일의 콘, 옥수수와 자, 베이킹 파우더 비스켓하고 홈 스타일 아이스크림을 가진. 아, 맛있겠다, 맞죠? 아, 갑자기 새벽에 배고프네. 자, 사람이 around me, 내 주위의 사람들 왔어요. 자, from all over the place, 모든 장소로부터. 자, for the pleasure, 기쁨을 위해서. 자, 기쁨이 여기가 중요하죠. Not having to make a choice. 자, 그러면 자, having, have to의 뒤에 동사 원형 걸었고 이렇게 다시 종속절 목적어. 선택을 만들지 않아도 되는 기쁨으로. 대충 그냥 주는 대로 먹으면 되죠, 맞죠? 자, and 우리 엄마들한테 항상 이런 기쁨을 느끼고 있잖아요. 주는 대로 먹어야지, 맞지? 카레 일주일 끓여주고. <laughs> 자, 그리고 너는 can bet, 틀림없이 뭐 당연하다 뜻이죠. 자, that 전체가 다시 목적어로 들어가서 저도 호텔은 아까 호텔은 여기서 순서가 그래서 하나 좀 잘 준 게, 자, 이제 호텔 있죠, 맞죠? 자, 브룩빌 호텔이란. 자, 알았어요. 자, 아는데 뭘 알아? 자, how to prepare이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의 간접 의문이랑 목적어. 자, 뭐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그들의 유일한 저녁 식사를. 자, it was delicious. 뭐 메뉴는 하나였는데 맛이 있으면 되는 거죠, 맞죠? 아, 전문가 집단이지, 뭐지? 하나에 올인하는. 자, 그래서 소재는 아까 전에 다시 올라와서 여기 저 빠르고 간소한 결정을 만드는 것에 실제적인 예시를 보여주기 위해서 주최자가 어디로 데리고 왔어? 메뉴가 하나밖에 없는 식당으로 데리고 가서 우와, 바로 이거야! 이런 거죠, 맞죠? 자, 우리 뭘 먹어야 될지 골치 아프니까. 그래서 메뉴가 한 가지밖에 없는 식당. 그래서 restaurant with only one menu라는 소재 같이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엑서사이즈 3번, 4번. 자, 린폴드 크리스티의 부정 출발 실격 사건. <laughs> 그래서 린폴드 크리스티's false start disqualification case. 자, an interesting, 흥미로운 사건인데, 자, related 관련되어진 과거분사. 자, fairness in sports, 스포츠에 있어서의 공정함에 관련된 하나의 사건이 occurred, 발생했어요. 자, during 1996년 올림픽 게임인데 애틀란타에서. 자, 그 남자의 100m 스프린트는 그 해가 나타내는 건 여기서는 1996년에 자, is well remembered, 잘 기억될 거예요. 캐나다 사람에 의해서 as 자격으로서 전치사. 자, 경주인데 이 경주 속에서 in which 자, 캐나다의 단거리 선수인 도노반 베일리가 금메달을 땄던 캐나다 사람이 이때 아, 그 해 이렇게 한단 말이죠. 도노반. 자, 하지만 자, 이번에 캐나다하고 바뀌었죠. 영국 사람에게 영국의 열정 여성 팬에게 enthusiast. 자, 그 똑같은 100m 스프린트 단거리 달리기는 기억되는데 자, 완전히 다르게. 그래서 여기서 순서로 끊을 수 있죠. 얘들은 좋아 좋아, 얘들은 나빠 나빠. 자, 그러면 즉, 자, 베테랑 영국 육상 선수인 자, 린폴드 크리스트는 자, was charged, be charged 숙어적으로 어떤 혐의가 씌워졌단 말이죠. 자, 그러면 두 번의 부정 출발로서 그리고 disqualified 자격이 박탈당했어요.
자, from the race, 경주로부터. 자, 그러면서 끝내면서 실제 의미상의 주어는 뭐 그래서 린포드죠. 린포드가 끝나는데 약간 우리나라 말로 보면은 약간 좀 수동의 느낌으로 끝나지는 거, 인생이 끝장나지는 것 같지만 여기서는 약간 좀 그냥 순차의 느낌으로 끝내면서 그의 스포츠 경력을 좌절 속에서. 자, 그 다음, 자, close는 면밀하게 조사가 드러냈는데, 자, 몇몇의 의심스러운 세부사항을. 의심스럽단 말은 얘 자격 부여에, 뭐야, 뭔가 문제가 있었단 말이죠. 자격을 박탈한 것에. 자, 크리스티는, 자, had not 대과거에서 굉장히 많이 나와요. 자, had not 사실상 떠나지 않았어요. Starting block을. 자, before start gun이 총 빵 쏘기 전에 had sound, 또 대과거죠. 소리를 내기 전에. 자, 즉 전통적인 의미의 부정 출발이 아니었단 말이죠. 자, 오히려 그의 반칙은 자, 대시 여기서도 동격의 보어로 간 명사절, 그래서 완벽한 문장. 그는 떠났는데 starting block을 자, less than 그러면 10분의 1초도 안 돼서 떠났대요. 언제? After이죠. After 일단 후에 떠났으면 이거는 괜찮은 거잖아, 맞지? 그 총이 자, had sounded 소리가 난 후에 땅 쏘자마자 와, 1초도 아니고 10분의 1초 만에 출발한 거야. 대단해, 대단해. 자, 그 다음 올림픽 officials 하면 심판들은 자, had 또 대과거 나오죠. 이전에 결정했어요. 대시 다시 목적으로 들어가서 자, 아무 no one's 어떠한 사람의 반응의 시간도 자, ever less는 덜한 적이 없는데 10분의 1초 이하인 적이 없었어요. 자, 그래서 자, 어떠한 달리기 선수든지 beginning 경주를 시작하는데 그래서 분사구조 능동. 자, within 아니죠. 첫 번째 10분의 1초의 시간에 출발하는 사람은 자, must have pp 강한 추측 이런 것도 선생님들 좋아하잖아, 맞죠? 나는 싫어하는데. 자, 아마도 예측했음에 틀림없다. 그 총이 the start gun을. 그러면 여기서 뭐야? 듣고 나가는 게 아니고 그냥 감으로 나갔단 말이에요. 자, such anticipation 그러한 예측이란 것은 against 반대돼요, 규칙에. 자, 왜냐하면 이것은 보통 발생하는데 it이 말하는 것은 이러한 anticipation이죠. 이러한 예측은 발생하는데 when 달리기 선수가 늦었을 때, 자, getting into position 자리를 잡으면서 자, thereby 그러므로 자, delaying 시키면서 지연시키면서 경주를 그리고 controlling 조절을 자, 그의 그나 그녀의 유리함으로. 여기서 약간 좀 이상하게 썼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부정 출발하면 어떻게 다시 다 돌아와서 자리 잡고 이렇게 해야 되잖아. 이러면서 다른 사람들 리듬 깨지면서 뭐야, 지만 유리하게 일부러 했으니까 맞죠? 잡는다 이런 느낌으로 썼어요. 단지 when 그 start gun이 자, will sound 소리가 날 때. 자, 크리스티는 had left. 아, 대과거 너무 많이 나왔죠. 자, starting block은 단지 0.086초 만에 떠났어. 자, 그리고 after 언제? 그 총이 fired 뭐 쏴진 후에. 자, 하지만 만약에 전체 포인트가 어디에? 올림픽에. 그러면 전체 올림픽 정신이란 것은 자, is to push하는 거 아니냐? Push humanity's 인간의 신체적인 능력의 한계를 밀어내는 게 올림픽 정신 아니니? 만약 이렇다면이죠. <laughs> 자, 그렇다면 자, 크리스티의 지지자들이 주장했다. 그래서 약간 도치구조로 썼죠. 자, 그러면 크리스티의 지지자들은 주장했는데 야, 전체 올림픽 정신은 인간의 신체를 끝까지 밀어붙이는 거 아니야? 맞죠? 이렇게 갔다는 말이죠.
자, 그 다음 isn't it에서 동사주어 도치가 들어가면서 의문문 바로 여기서 잡고요. 자, it 대시 가목적어 진목적어 들어갔어요. 자, 이것은 가능하지 않을까? 어딘가 언젠가 그리고 누군가가 would manage 해낼 것이라는 뭐를 to react 반응하는 것을 in less than 10초 10분의 1초 만에 반응하는 것을 just perhaps 단지 어쩌면. 자, 약간 좀 의문 제기하는 거죠. 그래서 자, was Linford Christie's disqualification이 valid 타당할까? 그게 답이었고요. 자, 그리고 단어는 뭐 선택은 저 within 요거 하나 나왔죠. <laughs> 웃기게. 자, 그래서 다시 핵심 소재 뭐. 자, 린포드 크리스티의 부정 출발 실격 사건 이라는 소재. 그래서 린포드 크리스티, 아, 또 여러 번이니까 재미없다, 맞죠? <laughs> 자, 그래서 3번, 4번은 자, 여기서 마무리 짓고, 이게 또 갑자기 3번, 4번이 두 개가 지문에 한꺼번에 들어가는 장지문이 나오는 바람에 여기서 22번은 벌써 끝나버렸습니다. 자, 그래서 22번에서 마무리 짓고 우리 23번에서 다시 공부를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ye.